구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팔봉쌤이 오늘의 운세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병자일입니다. 진날입니다. 지는 진대, 그죠? 예, 붉은 쥐가 나타나는 그런 날이네요. 자, 오늘은 뭡니까? 신이라고 잘 맞겠죠? 병신합수죠. 신묘, 신사, 신미, 신유, 신해, 신축이라고 잘 맞고요. 쥐띠는 용도 좋아하고 소도 좋아하고, 그죠? 또 뭘 좋아합니까? 원숭이 좋아하겠죠? 예, 오늘은 붉은 옷을 입으시고 방향은 남쪽으로 가시고 숫자는 이자 칠자를 쓰면 좋겠네요. 정확하고 판단력이 뛰어나고, 예, 아주 지혜롭고 또 왕성한 그런 사람들이게 되겠죠. 또 이 사람들 패기가 아주 강하고요. 아주 유머러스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인기가 좋습니다. 아, 이분 오늘은요, 경이라고 병이라 경 안 맞겠죠. 경인, 경진, 경호, 경신, 경술, 경자이라고 맞지가 않고, 예, 직업적으로는 방송국, 예체능, 춤, 철학자, 예, 타로 마스터, 이거 아주 좋습니다. 건강으로서는 우울증, 화병, 스트레스, 다혈질, 어부증, 어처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도 띠별 운세 들어갑니다. 쥐띠날에 쥐띠를 보아드릴까요? 쥐띠날에 쥐띠 봅시다. 아, 오늘 좀 이별이 좀 있네요. 그죠? 이런 또, 그죠? 오늘은 조금 꼬이는 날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조용히 조심하고 쉬어가세요. 소띠 볼까요? 소띠 오늘 합은 합은 됐는데, 그죠? 만나긴 만나 꼴보기 싫고요. 그죠? 그러나 이런 날은 계약이나 사업이나 금전은 좋은데 연애가 꼬인답니다. 범띠 볼까요? 범띠는 오늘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 그죠? 사업이 되고 매매가 되고 금전이 되고 건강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토끼띠 형살이죠. 역시 이별이 있네. 그죠? 이별이 있어서 마음이 상당히 아픈 그런 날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좀 꼴보기 싫은 남자가 생겼네요. 그죠? 이런 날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용띠 볼까요? <laughs> 용띠도 오늘 만나긴 만났는데, 그죠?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남녀를 만나게 돼서 오히려 기분을 좀 잡쳤답니다. 그러나 계약이나 승사나 매매는 괜찮습니다. 뱀띠 볼까요? 뱀띠 오늘 야하, 연하의 남자 운이 있고요. 사업이 되고 매매가 되고 횡재수가 좀 있네요. 말띠 볼까요? 말띠도 오늘 좋은 소식이 날아듭니다. 예, 매매, 청약, 그죠? 이사, 뭐 건강, 그 금전 다 좋습니다. 사업도 불타릅니다. 양띠 볼까요? <laughs> 양띠도 오늘 원년살 이별수가 들어와서, 그죠? 헤어짐이 있고, 그죠? 그냥 싸우고 헤어지는 게 아니고 대판 싸우고 헤어졌네요. 그래서 속이 상한 그런 날이라서 오늘 막걸리 한잔 하는 날이네요. 자, 원숭이띠도 봅니까? 이거 만나긴 만났는데, 그죠? 영 꼴보기 싫은 사람 만났네요. 그래서 오히려 기분을 조금 잡쳤답니다. 그러나 매매, 승사, 건강 이런 건 다 좋은데 연애가 꼬입니다. 자, 봅시다. 닭띠 봅시다. 닭띠는 아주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횡재수가 좀 있고요. 그죠? 금전이 들어오고 매매가 되고 사업이 되고 이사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자, 개띠 볼까요? 개띠도 오늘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요. 매매가 되고 성사가 되고 금전이 들어오고 예, 사업이 잘 되는 그런 날입니다. 돼지띠 볼까요? 돼지띠도 오늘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 그죠? 오늘 횡재수가 좀 있고 금전이 들어오고 매매가 되고 이사가 되는 좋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소망한 일 있으면 댓글 올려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